안녕하세요. BMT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한 번에 세 개를 동시에 airdrop 작업할 수 있는 가성비 가이드를 좀 드릴 거고요. 그 중심에는 Metis가 있습니다. 이 Metis라는 것은 Layer 투 Optimistic Rollup 플랫폼이고요. 이더리움 칸쿤 업그레이드를 앞두고 있죠. 이월 중에 예정이 되어 있는데 그에 대한 수혜로 Layer 투 프로젝트들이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Metis는 이제 자체 생태계의 성장을 촉진시키기 위해서 약 일억 달러 규모의 펀드를 조성을 발표한 이후로 시세가 엄청 상승을 했죠. 어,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한 달 동안 약 사 배를 어, 올라가면서 엄청난 폭등을 보여주고 있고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만큼 이제 또 시장에서 주목을 많이 받고 있고 최근에는 Layer 쓰리 플랫폼을 통해서 에픽 엔에프티를 받을 수가 있고요. 어, 그와 더불어 시퀀스 풀 예치를 통해서 토큰 파밍과 Layer 제로 airdrop 작업까지 일 타 이 피로 가능하다는 점. 그래서 Layer 쓰리 관련돼서 그리고 Metis 그리고 Layer 제로까지 세 가지를 이제 보여드릴 건데 어, 가이드를 드리기 전에 이 Layer 쓰리 관련돼서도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일단 웹쓰리 입문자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가이드 플랫폼이고요. 어, onboarding 플랫폼이라고도 하죠. 어, 총 이백오십만 달러의 투자도 받았고 그리고 이 Layer 쓰리와 비슷한 플랫폼으로 퀘스트 N 그리고 지얼리 등이 있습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Layer 쓰리가 사용자 편의성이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고 유저들이 어, 쉽게 적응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와 더불어서 자체적으로 브릿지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포인트 기능이 있습니다. 어, 그 말은 포인트라는 것은 결국에 airdrop과 관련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가장 최근에 이제 발표된 내용에 따르면요. 이십사 년에 탈중앙화 선언을 했고 그리고 버전 투를 선언을 했습니다. 그 말은 포인트별 airdrop이 거의 확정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Layer 쓰리도 출석 체크와 그리고 관련된 퀘스트들을 깨면서 여러분들이 포인트 작업해 놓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가이드를 드릴 건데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들어와 보시면 이 Layer 쓰리 퀘스트로 들어오게 됩니다. 바로 가이드로 들어오게 되고요. 여러분들이 처음이시라면 여기 우측에 지갑 연동을 먼저 진행해 주셔야 여기서 퀘스트를 진행하고 포인트를 누적할 수가 있습니다. 이 포인트는 Layer 쓰리 자체적인 포인트고요. 우리는 이 해당 퀘스트를 클리어하면 자체 에픽 엔에프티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작업을 할 거고 이제 순서대로 여러분들이 따라가시면 되는데 여기에 첫 번째 퀘스트를 버튼 눌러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보통은 이제 우측 클릭해서 번역해서 보시면 어, 한글로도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 점 보시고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버튼 클릭해서 어, 해당 프로젝트에 대한 내용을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계속 계속 눌러준 다음에 퀴즈. 어, 이제 질문사항이 이렇게 나옵니다. 아, 거기서 음, 잘 알겠습니다 라고 눌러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틀려도 다시 어, 번복할 수 있으니까 어, 큰 문제 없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저 퀘스트를 이제 진행해서 보시면요. 브릿지를 통해서 이십오 달러 상당 이상의, 어, 토큰을 가지고 메티스를 가져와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비엔비 체인에 유에스디티나 뭐 메티스 그리고 뭐 폴리곤 체인, 아비트럼 체인 있는데, 자, 여기 오픈 버튼 눌러보시면요. 자, 이렇게 들어옵니다. 여기 사이트에서 지갑 연동부터 해주시고요. 어, 여기서 이제 저는 비엔비 체인에 있는 유에스디티를요, 메티스 체인 있죠. 선택을 메티스 체인 해주시고 여기 하단에 눌러보시면 두 가지를 받을 수 있는데 여기 상단에 있는 메티스 유에스디 이거 선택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비엔비 체인에 있는 유에스디티, 어, 저는 이백 개를 가지고요. 메티스 체인에 엠유에스디씨로 어, 보내줄 겁니다. 그래서 approve 버튼 클릭해주면 되고요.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최소 이십오 달러 상당 이상이니까, 어, 넉넉하게 한 삼십 달러 정도는 보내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맞춤 지출 한도는 여러분들이 보낼 금액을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승인. 자, 이어서, 어, bridge 유에스디티라고 있죠. 버튼 클릭해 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컨펌. 자, 그러면 이제 왼쪽에, 어, 진행 상황이 나오는데 이 부분이 이제 끝나면 여러분들이 해당 퀘스트 들어와서 하단에, 어, verify 버튼을 눌러주시면 완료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진행이 완료가 되었고 트위터에 공유하라고 뜨는데, 어, 안 하셔도 되고 여기 언락 시간이 지나면 하단에 그냥 스킵 버튼 눌러서 넘겨버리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퀘스트 받은 거 그냥 오픈해 주시면 레이어 쓰리 포인트를 받게 되는 거고요. 자, 계속 진행해 보시면 됩니다. 어, 계속 진행하게 되면요. 다음으로 바로 퀘스트가 완료가 되죠. 어, 진행이 되죠. 자, 진행하시면 되고, 음, 바로 여기서 퀘스트가 나오죠. 어, 십 유에스디씨나 유에스디티를 가지고 다른 토큰으로 swap해봐라. 자, 그래서 오픈 버튼 눌러주시고요. 지갑 연동해 주시면 됩니다. 메타마스크 클릭. 자, 연결. 자, 그러면 이제 네트워크가 틀리다고 뜨죠. 어, 원래는 이제 이렇게 뜨면서 체인 추가를 바로 할 수 있게끔 나와야 되는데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체인을 따로 추가할 수 있는 방법은요. 이 체인 리스트라고 있습니다. 여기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지갑 연동해 주시고요. 메타마스크. 그리고 여기 검색창에다가 메티스라고 검색해 주시면 여기 메타마스크의 체인 추가 버튼이 있죠. 자, 버튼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 메타마스크에 메티스 mainnet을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네트워크 전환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돌아와서 해당 보시면요. 이렇게 확인이 되죠. 자, 우리가 여기서 체인에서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요, 이 메티스 토큰이 필요합니다. 어, 가스비로 사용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해당 토큰이 메타마스크에 들어있지 않으시면요, 외부, 어, 중앙화 거래소에서 메티스를 메타마스크로 보내오시는 거, 그게 먼저고요. 만약에 중앙화 거래소에서 내가 해당 메티스 토큰을 이제 가져오지 못한다면 여기서도 가능합니다. 머클리라고 하는 우리가 레이어제로 관련된 airdrop 작업으로 사용했던 사이트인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가스 토큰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지갑 연동해 주시고요. 왼쪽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어, 체인에 있는 토큰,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아비트럼을 선택했고요. 아비트럼에 있는 이더리움을 가지고 이 우측에 메티스를 선택했습니다. 영 점 영일 개 이더리움을 가지고, 어, transaction을 남기면요, 메티스 토큰으로 가스비를 충당시켜줍니다. 물론 여기서 더 소량으로 하셔도 상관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점 기억하셔서 가스 토큰 얻을 수 있는 거 기억해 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중앙거래소, 거래소에서 메티스를 가져오던지 아니면 이 머클리에서 메타마스크에 있는 지갑 다른 체인에 있는 토큰을 메티스로 가져온다든지 두 가지를 사용해서 어, 가스 토큰 충당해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체인을 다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메티스, 어, 보시면요. 체인에서 토큰을 위해서 초이스 눌러주시고요. 여기 뜨죠. Select. 자, 이렇게 되면은, 어, 현재 메티스 체인에서 선택할 수 있는 swap할 수 있는 토큰들이 쭉 나오죠. 자, 유에스디씨로 가지고, 어, 하단에 있는 다른 토큰으로 아무거나 swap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저는 메티스로 그냥 swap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달러 상당 이상이니까 저는 십오 달러 상당 이상으로, 어, 메티스로 바꿔줄 거고요. 자, swap confirm 해줄 거고요. 어, 오류가 좀 있어서 다시 새로 고침을 했고요. 어, 보시면은 십오 개의 유에스디씨를 메티스로 swap하는 겁니다. 자, approve 버튼 클릭, 그리고 swap할 금액, 맞춤 금액 십오, 다음 승인. 자, 그리고 approve 완료되면 swap해 주시면 되겠죠. 버튼 눌러서. 자, 그리고서 레이어 쓰리 다시 퀘스트로 돌아와서 verify 버튼 하단에 눌러주시면요. 퀘스트가 완료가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 퀘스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사이트에서 유동성 풀을 추가해라 라고 되어 있죠. 이더나 유에스디씨 페어로 되어 있는 거, 아니면 이더랑 메티스, 아니면 메티스랑 유에스디씨 선택해서 풀에다가 넣으면 되는데 십 달러 상당 가치의 유동성을 추가해라 라고 되어 있죠. 자, 그래서 일단 사이트 들어가 줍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지갑 연동해 주시고요. 메타마스크. 어, 여기서 왼쪽에 풀이라고 있죠. 풀 들어가서 새로운 위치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자, 그리고 저는 메티스랑 유에스디씨를 선택해 줄 거고요. 그래서 두 개를 페어로 매치를 해줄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퀘스트에서 이더리움도 가능하고 뭐 유에스디티도 가능한데 여기 나와 있는 퀘스트대로만 하셔야 됩니다. 이더리움과 유에스디씨 두 개를 선택하거나 이더리움과 메티스, 아니면 메티스랑 유에스디씨 있죠. 저는 이미 지갑에 메티스랑 유에스디씨가 있기 때문에 메티스, 유에스디씨 두 개 페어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 점 영오를 선택했었고요. 그리고 여기 잔액에는 십 달러 상당이니까 영 점 일, 어, 보다 좀 많아야겠네요. 영 점 삼 정도. 그래서 보통 퀘스트보다 조금 넉넉하게 넣는 게 아무래도 퀘스트 오류 없이 완료가 됩니다. 저는 영 점 삼 개의 메티스를 넣을 거고요. 유에스디씨도, 어, 이 정도 들어갑니다. 페어로 들어가는 거니까 아, 이 정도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둘 다 승인을 해주시면 되고요. 프리뷰 눌러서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내 포지션이 확인이 가능해지고요. 그리고 다시 퀘스트로 돌아와서 확인. 자, 이어서 이 트위터 공유는 스킵해버리면 됩니다. 어, 바로 이어서는 메티스 lending 플랫폼에서 자산을 대출하는, 어, 그런 작업인데 역시나 퀘스트는 십 달러 상당의 이상의 자산을 대출해라. 자산의 대상으로는 메티스 또는 wrapping된 이더리움이라고 적혀 있고요. 그래서, 어, 우리는 에이브에서 메티스를 대상으로 자산을 빌릴 겁니다. 자, 오픈 에이브 버튼 클릭.
자, 여기서 Connect Wallet 버튼 클릭해서요. 여러분들이 브라우저 wallet 버튼 눌러서 메타마스크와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들어오시면 자동으로 여기 Metis 가지고 있는 게 나오는데, 어, 여기서 십 달러 상당의 이상의 Metis를 supply 공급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영 점 이 개, 영 점 이 개, 어, 십칠 달러 상당이 되겠네요. 자, Approve 버튼 클릭. 자, 그리고 맞춤 지출 한도에는, 어, 영 점 이. 자, 그리고 다음 승인. 자, 그리고 버튼 또 이어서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원래 바로 한 번에 돼야 되는데, 어, 또 뜨는 것 같네요. 자, 기다려서 다음 버튼 뜰 때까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공급이 뜨죠? 버튼 클릭. 자, 이렇게 해서 십 달러 이상의 Metis를 공급했더니 여기 이렇게 Your Supply에 적혀 있죠. 자, 여기서 collector를 활성화시켜줍니다. 어, 이게 소량이어서 그런지 아니면 풀이 꽉 차서 그런지, 어, 담보 활성화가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일단은, 어, 냅두고 퀘스트를 일단 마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일단 완료는 시켰고요. Continue 버튼 눌러서 다음 퀘스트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포, 어, 하는 건요. 어, long short 포지션을 잡는 겁니다. 그래서, 어, 오픈 버튼 눌러보시면요. 어, 이렇게 사이트 넘어오죠? 지갑 연동해 주시고요. 메타마스크 클릭. 자, 연결. 자, Metis를 가지고 long과 short을 잡는, 어, perp dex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 long 또는 숏에 베팅을 하는 건데 우리는 transaction만 찍으면 되는 거라서 크게 걱정할 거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long을 저는 눌렀고요. 그리고 마켓으로, 그리고 영 점 이, 그리고 레-, 뭐 여기서 뭐 따로 만질 건 없고요. 자, 여기서, 어, 바로 버튼 활성화가 안 돼서 영 점 일오를, 어, Metis를 입력했더니, 그리고 레버리지도, 어, 많이 안 잡고 제일 최하 일 점 일 배로 넣었더니 활성화가 됩니다. 여러분들도 그 점 기억해 주시고 영 점 일오로 일 점 일 배 맞춰서 자, 이 버튼 클릭. 자, 그리고 confirm. 자, 그리고 long라고 적혀 있죠. Long Metis. 자, 그리고 확인. 자, 이렇게 해서 포지션이 잡혔습니다. 여기서 close 눌러서 바로 닫아버리시고요. Max 눌러서 close. Confirm. 자, 퀘스트로 돌아와서 verify. 어, 다음 퀘스트는, 어, 티엘피로 swap을 해라. 자, 오픈 버튼 눌러주시면요. 자, 이렇게 swap 사이트로 넘어가게 됩니다. 여기서 십 달러 상당, 어, 이상의 티엘피로 swap해라 라고 적혀있죠. 어, 저는 일단 Metis가 이렇게 계속 사용하다 보니까 줄어들어서 일단 Metis로 먼저 좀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말고, 어, 아까 swap했던 그 사이트에서 저는 좀, 어, 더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넉넉하게 어, 이렇게 해서 다시 Metis를 좀 충전해 올 거고요. 자, 바로 다시 퀘스트로 돌아와서 여기서 티엘피 어, swap해야겠죠. 자, 십 달러 상당이라고 했으니까 영 점 일오 개. 자, 이렇게 해서 십이 달러 상당의 티엘피로 swap한다. 자, confirm. 자, 이렇게 해서 swap이 완료가 되었고요. 퀘스트 창으로 돌아와서 verify. 어, 중간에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swap해서 가지고 있는 것들은 퀘스트가 완료되, 완료가 되면 다시 이 화살표 눌러서 가지고 있는 걸 다시 Metis로 가져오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근데 바로 어, 가능하진 않고 시간이 좀 지나야지 가져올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뿌려놓은 것들 나중에 다시 다 어, 가져와서 Metis로 교환해 놓으면 됩니다. 자, 다음 퀘스트를 이어서 보면요. 이십 달러 이상의 입금을 해라. 그래서 Open 비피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사이트 들어오는데 지갑 연동, MetaMask 연결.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십 달러 상당 이상의 유에스디씨와 유에스디티 pair로 엘피풀에다가 vault에 예치를 해라 라는 겁니다. 어, 여기서 바로 어떻게 예치를 못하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서 buy token을 눌러주시게 되면 netswap에서 여러분들이 어, 유에스디티와 유에스디씨를 서로 swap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이전에 아까 swap했던 여기 사이트에서 유에스디씨를 가지고 유에스디티로 swap을 좀 해주면요. 서로 십 달러 이상씩 아니면 이십 달러씩 맞춰놓고 그리고 나서 자, 여기 pair 예치를 해줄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add 어, 유동성 공급 버튼 있죠? 자, 클릭해서 보시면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저는 이십씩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십 개 유에스디티, 이십 개의 유에스디씨 서로 pair로 같이 넣어주는 거고요. 지갑 연동, 자, 그리고 연결. 둘 다 approve 버튼에서 둘 다 pair로 엘피 풀의 예치를 먼저 해줄 겁니다. 자, 이십씩 입력. 다음 승인. 그리고 이어서 supply 공급 어, 진행해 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예치가 완료가 되었고 다시 비피로 돌아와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max 버튼 눌러서 deposit. 자, 그리고 최대. 다음 승인. 어, 자꾸 이렇게 transaction 에러가 떠가지고 max를 안 하고 뒤에 있는 좀 소수점을 좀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이 정도만 어, 이렇게 입력해주고 deposit. 어, max 안 누르고 뒤에 소수점을 좀 몇 가지 지웠더니 어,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퀘스트로 돌아와서 veri, verify 해주면 되겠죠. 어, 이렇게 해서 vault에 예치한 것을 삼 일 동안 보유하면은 verify가 완료가 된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방금 한 이 vault 예치한 거 있죠? 이것을 삼 일 동안 그냥 가만히 냅두면요, 이 verify가 오픈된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삼 일 뒤에 와서 verify 꼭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다시 퀘스트 링크를 통해서 돌아와 보시면요. 우리가 아직 무엇을 안 했고 그리고 아직 남아있는 퀘스트가 뭔지 이렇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아직 오픈되어 있고 퀘스트 안 한 게 두 가지가 남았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클리어 안 된 거 하나 있죠? 삼 일 뒤에 예치 풀리는 거 이거 들어가서 마저 완성하시면 되고 삼 일 뒤에 그리고 나머지 두 개를 할 거고요. 나머지 오픈되지 않은 거 언락 구 일, 십사 일, 십구 일, 이십사 일 이렇게 남아있죠. 이것들은 제가 운영 중인 텔레그램에서 마저 공지를 드리, 드릴 거니까 꼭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어, 마저 내용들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나머지 두 개. 자, 이거 첫 번째, 이거 남은 거 있죠? 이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어, 가스비를 위해서 Metis를 보유해라. 아, 이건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죠. 자, verify 버튼 눌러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퀘스트 내용을 보면요. 이십 달러 상당 이상의 지갑에 있는 것을 다른 걸로 aggregator 사용해라. 그래서 오픈 버튼 눌러보시면 해당 사이트로 오고요. Launch app 버튼 클릭. 자, 커넥트 월렛 당연히 지갑 연동해 주시고요. 연결. 이더리움으로 전환하기 시키네요. 어, 여기서 저는 체인을 여기서 화면에서 Metis 버튼 눌러서 체인을 다시 Metis로 바꿔놨고요. 자, 확인이 되죠. 이 상태에서 Metis를 가지고 유에스디씨 아니면 유에스디씨를 가지고 Metis로 swap하는 건데 어, 저는 이제 보니까 이미 우리가 퀘스트를 해서 그런지 바로 verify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verify를 했는데 안 된다. 그러면 이십 달러 상당의 유에스디씨를 Metis로 swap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continue. 자, 그리고 소셜에다 공유하라고 하는데 어, 지나, 지나쳐 보겠습니다. 이것도 그냥 완료가 되네요. 자, continue. 자, 이거 볼트는 어차피 우리가 어, 삼 일 지나야 되니까 continue 눌러봤자고요. 자, 창을 닫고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서치 버튼 있죠? 여기서 검색창에다가 Metis를 검색해주면요. 퀘스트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하나 남았죠? 오픈되어 있는 거요. 자, 클릭해서 나머지 해주시면 됩니다. 비긴. 자, 계속 쭉쭉쭉. 자, 퀴즈를 풀라고 합니다. 자, 번역해서 보면요. 자, 주요 요점은 뭐냐? 여기서 선택하는 건데, 자, 여기서 틀려도 다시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진행. 자, 두 번째 거, 어, 맞췄다고 뜨죠? 자, continue. 자, 그리고 번역해서 보면요. 어, 번역하는 건 뭐냐? 그럼 상호 운영성 및 효율성이죠. 첫 번째 거. 자, 다음. 자, 그리고 번역해서 보면요. 지케이, 지케이엠에서 여행을 해라. 그래서 기여하고 포인트를 획득하고 어떤 걸 해라 라고 하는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니까 여기서 어, 따로 우리가 할 수, 해야 될 건 없는 것 같고요. 뭐 여기서 이제 진행하면 좋다라는 내용인 것 같고, 퀘스트에서는 바로 그냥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또 뭐 따로 공유할 거 없이 verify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디스코드 정도는 들어갈 수가 있겠죠. 오픈 디스코드에서 들어갈 수가 있고, verify 버튼을 누르게 되면 어, 완료가 안 됩니다. 그래서 오픈 디스코드에서 이 제트케이엠 디스코드를 들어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참가하기. 자, 그리고 다시 퀘스트로 돌아와서 continue, verify 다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완료가 이렇게 되었습니다. 자, continue, 그리고 박스 오픈하고 경험치 받고 엔에프티 받기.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에픽 엔에프티를 받은 건 절대 아니고요. 나머지 퀘스트를 완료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 여기다가 Metis 다시 검색해서 보시면요. 현재 오픈된 건 모두 완료를 했습니다. 그리고 삼 일 뒤에 완료하면 되는 거, 그리고 앞으로 구 일 뒤, 어, 십사 일 뒤 뭐 이렇게 해서 오픈이 각각 되는 퀘스트들이 남았겠죠. 어, 이런 것들은 제가 텔레그램에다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어, 레이어 제로에서 스타게이트 보시면 여기 파밍 있죠. 파밍 들어가서 보시면 하단에 여기에 네트워크 선택이 있습니다. Metis 체인을 선택해 주시면 유에스디티 있죠. 자, 클릭해서 보시면요. 어, 유에스디티 어, 예치를 하게 되면요. 여러분들이 리워드를 Metis로 보상을 리워드로 받을 수 있습니다. 현재 그래서 어, 스타게이트에서 transaction 남기는 것과 동시에 Metis 토큰을 어, 받을 수 있다는 거, 이것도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고, 현재는 이제 sequencer pool이라고 해서 현재 테스트가 오픈이 되었죠. 그래서 단계별로 오픈이 됐는데 현재 시즌 일로 일월 삼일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해당 어, 퀘스트 어, 안내 화면으로 어, 링크도 같이 남겨드릴 테니까 읽어보시고 참여할 수 있으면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정리를 좀 드리면요. 여러분들이 Metis 어, 이 관련돼서 에픽 엔에프티 받을 때까지 퀘스트를 마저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나머지 이제 레이어 쓰리라고 하는 플랫폼, 거기서 출처 체크를 하고 airdrop 받기 위해서 포인트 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더 추가적으로 하고 싶다 하시면요. 어, 레이어 제로 어, 스타게이트 풀에서 Metis를 받을 수 있는 곳까지 어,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세 가지를 모두 안내를 드렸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